안녕하세요. 어떻게 그렇게 매일 영상을 만드냐고요? 아유, 우리 구독자님, 시청자님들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아니, 뭐 구독은 안 바라고요. 좋아요만 눌러주셔도 저는 힘이 팍팍 나서 매일 영상 만드는데 큰 도움과 힘이 됩니다. 새 힘과 새 기운 주세요. 그런 의미로 오늘 영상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 한번 누르고 가실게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언감생심. 예. 구독은 안 바랄게요. 구독은 보시고 천천히 천천히 눌러주시고요. 구독하시면 끝까지 봐주셔야 돼요. 계속 매일. 그러니까 잘 골라서 눌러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뉴스에는 보면은 베트남 국제결혼해서 한국에 와서 이혼해가지고 다시 베트남 남편을 불러들여서 결혼한 사람이 작년 한 해에 480 몇 명이라는 <laughs> 뉴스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작년에 한국인 국적 가진 여성이 외국인과 결혼이 580 몇 명을 했는데 그 중에 486명이 베트남 남성이었다는 거. 베트남 여성이 한국 와서 이혼을 하고 바로 베트남 남성 불러서 한국 내에서 가정을 꾸리는 거죠. 제가 볼 때는 이혼을 하게 되면 혼인이 취소되는 그런 정책이 필요한 것 같아요. 물론 개중에 잘 사시는 분들은 예외일 수도 있겠지요. 동남아 살면서 또 유튜브 하다 보면요, 가장 많이 얘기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이 국제결혼 문제인데요. 제가 국제결혼을 전문적으로 소개하고 이런 일 하는 거 아닙니다. 제 여행 유튜브 보고 제 비즈니스 유튜브 보시다가 또 여기서 사시는 분들 이야기 하다 보면, 아, 나도 가면은 혹시 새 가정을 꾸리지 않을까 해서 오시는데, 그냥 오신다 해서 제가 오세요, 제가 해드릴게요, 이게 아니라요. 저하고 정말 많은 댓글이라든지 또 개인 카톡이라든지 뭐 후원이라든지 인간적으로 밀접한 관계가 됐을 때 오면은 제가 아는 사람들 통해서 이렇게 섭외도 해드리고 같이 다니면서 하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오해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직업적으로 그것을 국제결혼을 해서 수익을 먹고 사는 사람 아닙니다. 저는 여행권으로 투어 집행하면서 투어 부분 수익으로 재미난 투어, 만족하는 투어, 또 합당한 물건 팔아서 쇼핑해서 거기서 나오는 수익금 갖고 살고 있고요. 그 외에 뭐 비즈니스로 오시는 분들은 조금씩 제가 도와드리고, 또 도와드리면 저에게도 또 그 비즈니스 fee, professional fee가 들어오니까 그게 우선입니다.
그리고 제 댓글을 열심히 다시는 전직 소방관 한 분이 계세요. 나이는 좀 드셨어요. 지금은 건설 현장에서 감리 일을 하시면서 또 수익을 높이 잘 올리고 계시는데 댓글도 많이 하고 카톡도 많이 하셨어요. 근데 저는 이제 저하고 특별한 이해관계가 없으니까 뭐 따로 통화를 한다든지 뭐 개인적인 연락이 없었는데 오늘 갑자기 남이 학교 데려다 주는데 보이스톡도 아니고 페이스톡이 오는 거예요. 근데 이 페이스톡은 사실 아주 친한 사람들끼리나 하는 거잖아요. 가족끼리나. 페이스톡이 오길래 의아하지만 제 구독자니까 받았죠. 그리고 조금 좀 냉정한 목소리로, 예, 저 지금 운전 중이십니다. 운전 중입니다. 왜 페이스톡을 했냐는 보이지 않는 무건의 메시지를 주면서 했더니, 아, 저기 혹시 저 천안에 누구 아세요? 아, 예, 알죠. 아, 근데 우리 동네 후배예요. 지금 전화를 좀 전에 했는데 뭐 하시냐고 그래서 유튜브 봐. 유튜브 뭐 봐요? 라오스의 히트맨 봐. 그래가지고 두 분이서 막 <laughs> 얘기가 돼서, 아유, 라오스의 히트맨은 내가 잘 아는 동생이지. 그러니까 이제 이 소방관 은퇴하신 이 사장님이, 어, 그래? 나 히트맨한테 10월 달에 가려고 하는데 그럼 네 얘기하면 잘해주겠네. 근데 이제 이 천안에 있는 제가 아는 이 형님이, 아니 그럼요. 가서 제 얘기하면은 덕 좀 보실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자신 있게 페이스톡을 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그 얘기 하시는데 반갑잖아요. 한참 얘기했어요. 10월 달에 오시겠다고. 뭐 때문에 오시는지 저는 알죠. 그러나 너무 무리한 거, 너무 욕심내시고 너무 까다롭게 하시면 안 된다는 메시지를 제가 계속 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은요, 넓고도 좁아서 죄 짓고 못 살아요, 정말로. 그리고 제 유튜브 보시고 저 여행업 할 때 저 같이 돌봐주고 저 많이 도와주던 대한항공 임원까지 하신 선배님 연락 왔죠? 또 그 당시에 같이 여행사 하던 그 동료, 친구 사장님들 막 연락 오죠? 어우, 죄 짓고는 못 삽니다. 세상은 이제 제가 세상을 살 날이 지금까지 살아온 날보다 적게 남았기 때문에 열심히 정직하게 살아야 된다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저번에도 그랬어요. 누가 저를 막 만나고 싶어 해요. 그러니까 유튜브하고 여기서 단톡방 운영하고 하니까 좀 만나고 싶어 하는 분들이 있긴 있어요. 왜 만나면 여러 가지 정보를 얻을 수가 있고, 제가 이제 나름 가지고 있는 인맥 활용을 간접적으로 도움받을 수 있겠다 해서 만나자는 분들이 있고, 가끔 길에서 만나면 막 손 잡아주시고 아우 잘 보고 있습니다 뭐 이런 분들 계시지만 일일이 만나기가 좀 겁이 나요. 왜냐하면요, 상대방 속을 모르는데 제 마음에 있는 얘기 다 할 수도 없고요. 누군지도 모르는데 또 도와드릴 수도 없잖아요. 그분의 신원을 모르는데 제가 도움을 또 막 받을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이 인간관계에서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서는 10대 때는 그냥 아무하고도 친구하고 아무하고도 형 동생 하지만 이게 20대, 30대, 40대, 50대 인간관계가 틀려지잖아요. 노선 자체가, 방향이. 특히 이제 50대 후반, 60대 들어가면요, 사람 사귀는 게 두려워요. 새로운 사람을 만난다는 게. 그러다 보니까 제 나름대로 사람에 대해서 알아보고 만나고 알아봤는데 좀 구설수에 내가 오를 확률이 있다 그러면 만나지 않거든요. 근데 전에도 저를 막 만나자는 분이 있었는데 제가 안 만났어요. 계속 바쁘다는 핑계로. 그랬더니 나중에 알고 보니까 제가 치앙마이에 살 때 저하고 아주 절친으로 지내던 그 아주 저 막내 동생 뻘 되는 동생이 있었는데 그 동생의 큰형이라고 또 연락이 다시 온 거예요. 그러니 어떡합니까? 쫓아가서 만나서 도와드릴 거 있으면 도와드리고 같이 식사하고 지금은 제가 아주 절친이 돼서 제 주변에서 계속 같이 지내고 있답니다. 이 라오스에 대해서 영상을 찍고 유튜브를 하다 보면 어떤 분은 그래요. 아, 유흥 얘기는 그만! 이런 댓글이 올라와요. 아, 국제결혼 얘기는 그만! 아, 아가씨 얘기는 그만! 시장가드는 얘기는 그만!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찍었던 영상, 라오스 역사, 라오스 문화, 라오스 사원 이야기, 라오스 사람들이 무서워하는 귀신 이야기, 라오스 역사와 우리 역사가 함께 갔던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누가 봐주지를 않으세요. 제가 역사 전문 유튜버가 아니잖아요. 제가 황현필이나 역사 일타로 유명한 누구누구 무슨 민석이 아니잖아요. 그러니 저는 라오스에 가장 많은 관심을 갖고 접근하는 주제들이 여행권, 밤비행 액티비티, 남자들이 라오스에 오면 다른 나라에 비해서 요금이 저렴하고 물가 자체가 다른 나라에 비해서 착하니까 그래서 오려는 분들에 대한 이야기를 만들어낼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러나 제가 오늘 분명히 말씀드리는 것은 제가 라오스에 살면서 많은 여성을 알지도 못하고요. 라오스에 오면 무조건 저한테 오면 여자를 구한다든지 애인을 구할 수 있다라든지 국제결혼을 해서 좋은 가정을 꾸릴 수 있다라는 선입견은 버려주시기 바라고요. 그런 것들을 원하시면 욕심내지 마시고요. 눈 좀 내리시고 여기 와가지고 중국의 4대 미녀를 찾으려면 됩니까? 중국의 4대 미녀는 한국에서 오신 분 나이가 20대거나 30대 초반이면 중국의 라오스의 4대 미녀를 만나볼 수도 있어요. 아니 근데 라오스의 4대 미녀급 되는 사람이 한국의 남자 20대도 아니고 60대, 70대 된 남자를 왜 만나겠어요? 만날 일이 없죠. 만나자 그러면 미친 사람 취급당하죠. 그래서 내 나이에 맞춰서, 내 체격에 맞춰서, 내 몸매 관리를 잘하고 내가 근육질이면 조금 날씬한 아가씨 찾아도 되지만, 나는 얼마 전에 중국으로 간 판다같이 그런 몸매를 가지고 있으면서 여기서는 무슨 반금련 같은 몸매의 여성을 만나려고 하면 그것은 언어 도단입니다. 그것은 라오스 여성에 대한 모욕입니다. 현실에 맞춰서 눈을 내리시고 사람 인성 보고 코끼리 같이 생기지 않았고 너무 비만이지 않으면 만들어가는 그런 마음 가진 분들은 저하고 친밀한 인맥관계가 형성이 되고 서로 마음에 있는 소리도 좀 할 수 있는 관계가 되면 제가 도와드리기가 쉽죠. 근데 생면부지에 내가 한국에서 온 분이 누군지 어떻게 살아왔는지 성격도 인성도 인품도 자라온 환경도 모르는데 라오스에 오면 무조건 이 여자 저 여자 소개해주는 제가 소개업체인 줄 알고 착각하시는 분들 절대 오시지 마세요. 라오스 못 사는 나라니까 내가 가가지고 한껏 눈 좀 높여가지고 콧대 좀 높이고 한번 라오스 여성들 나오면 계속 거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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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어떻게 찾아봐야지 하는 분들은 마음에 상처받습니다. 본인도 상처받고 그 일을 도와주는 사람도 상처를 받고 그 만남을 주선해주는 주변의 아주머님들도 속상해요. 자기가 연결했는데 퇴짜 맞고 퇴짜 놓고 아무런 결과가 없으면 이 나라 불교 국가 사람들은 굉장히 마음 상해합니다. 전 국민의 97%가 불교인 나라에서 싫어하는 사람에 대한 표시를 하고, 라오스 사람들은요 싫으면 싫다고 얘기 안 해요. 그냥 아무 말 안 하고 안 봐요. 그 다음에. 근데 우리 한국 사람은 싫어라고 얘기하잖아요. 물론 문화의 차이고 종교의 차이고 각자 개인의 마음의 차이지만 그런 것들을 겪게 되는 외국인 라오스 분들은 마음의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정답이 딱 그거라고 봐요. 지금 내 모습을 거울 앞에 가서 딱 보세요. 옆으로도 서보고 뒤로도 서보고 앞으로도 서보고, 그리고 내 모습이 어떻게 비춰지는지, 내가 20대에 그 잘생겼던 나의 리즈 시절이 지금도 내 나이 60이 넘어서 살아있으면 여기 와서 양귀비 찾고 서시 찾고 왕소군 찾고 방금년 찾고 초선이 찾으세요. 이영애 찾고 김희선이 찾고 요새 뜨는 아이돌 스타들 찾으세요. 내 모습이 지금 그 모습이 아니면 현실에 맞춰서 사람을 만나도 만나시고 내 건강이 허락하는 데에 따라서 투어 코스도 잡으시고 내 경제 능력이 되는 선에서 비즈니스도 하세요. 뭐 여기 와서 돈 1억이나 2억이면 커다란 무슨 레스토랑이나 무슨 가든 같은 거 하시는 줄 알고 착각하세요. 아니에요. 비엔티엔 시내, 탈롱사원, 빠뚜사이, 폰시누원, 폰사반누아, 한국인 주거지역 가까운 곳, 또 탈롱사원이나 빠뚜사이 가까운 이곳의 집세는요, 점포로 보면 1년치를 줘야 돼, 1년치. 한국보다 비싸요. 왜? A급지잖아요. A급지, 1급지. 비엔티엔은 라오스의 수도잖아요. 너무 라오스를 얕잡아 보지 마시고 풍요로운 마음, 넉넉한 마음으로 오시라는 메시지였습니다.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제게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